그래서 여러분, 안녕, 안녕. 초에서 루피님이랑 같이 할 건데, 아, 지금 루피님 왔네요. 루피님, 저기요, 이거 진짜 까도 될까요?
네.
네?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여자친구 모드 깔게요. 모태솔로라서 3년. 3년이란다. 몇 년 모태솔로였지? 모르겠다.
몇 년 못했을러? 몇 년 못했을러? 여러분, 루피님 몇 년 동안 못했을러 했어요. 몰랐었어요. 잠깐만요, 님! 님!
응?
우리 못 가려면 막 했거든요?
응.
그 친구 모두 뭔데요? 뭐라고?
안 가르쳐 줄 거야.
아니, 왜 맨날 그렇게 하세요?
안 가르쳐 줄 거니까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퍼, 리퍼입니다. 이 뭐야? 아, 근데 왜 이거 로봇이야? 됐고, 재미없어.
어, 됐다! 여친 모드.
제 여자친구세요? 님 신나겠네.
예.
여자친구도 없는데? 이거 뭐야?
그거 그냥 지옥에다가 그러면 되지 않나? 맞다. Yes. 여자친구 아니네. 님이네. 아, 진짜. 여자친구 모드 님이 만들었어요?
응.
이거예요.
아닌데?
이제.
그 뭐 검은색 그거 다 있는 건데요?
아니면 이렇게 맞는데요, 여자? 보세요.
맞잖아요.
이거 뭐야? 저 3년 모태 쓸렸었는데. 으하하하하.
여러분.
지금 계속 가야지.
제가 추천 공간이었어요.
이게 뭐예요? 아, 진짜.
스마트 매니저.
여자친구 모드는 개뿔.
어떤 이고요.
오케이. 한번 볼게요.
잠깐만. 저 본 것 같아. 프레디 피자 가게예요.
아우, 재미없는 게임을 그래 많이 깔아놓고선. 근데 친모드 해야 되겠다. 왜 없지?
제가 없애게 해놨죠.
아니, 인성도 나쁘시네.
님이 더 인성이 더 나쁘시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제가 지금 애드온을 깔거든요. 아, 이거 떼세요. 아이씨.
<laughs> 아, 왜 안 나와? 여자친구들은 무슨 똥꼬, 씨.
<laughs> 여친구가 어떤 거라고요?
좋아, 나는 럭키블럭을 하겠어. 아,
잠깐만. 이거 우리가 했던 말도 아니에요?
맞아요. 꺼지세요.
맞잖아요!
어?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오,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뭐야.
아, 럭키블럭 레이시네. <gasps> 이거 보세요. 럭키블럭이에요. 보세요. 럭키블럭 레이싱.
여러분, 제가 님이랑 같이 럭키블럭 까보는 거예요.
행운을 해야 되겠다. 응, 금블럭 캐면 되네.
님, 같이 하면 안 됩니까? 저 인성 더럽네.
오늘 그쪽에 들어갈게.
아니, 왜 그것만 말하세요?
이거 뭐예요? 싸우는 곳. 여기 싸우는 곳이군요. 이제 알겠어.
이씨, 왜 이래.
이거 했나, 우리가?
님, 아니요?
이거 했는 것 같은데.
한가블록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일단 제가 다이아몬드 곡괭이 한 개씩 넣을게요.
또 그 사람이 만들었겠죠.
저 다이아 곡괭이 넣어놓을게요.
네.
철갑옷이랑.
이건 제가 애기가 되고 있습니다.
철갑옷도 기본 맞죠?
네. 맞죠?
철갑옷 넣어야겠다.
여러분! 이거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빨리 안 하면 저 혼자 합니다.
잠깐만요.
안 돼요.
이것도 하기 싫다고요?
빨리 해요 그냥. 좀 이따가 하면 내일 하면 되지. 이쪽부터 시작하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님, 잠깐만요. 제가 빨간 팀 할게요.
그래? 오늘 unlucky block 대 lucky block 한번 더 봅시다. unlucky block이 더 많이 있겠지. 좋은 건 제가 더 많이 나오죠. 이거 한국 블럭인데 괜찮을까?
여러분, 빨리 합시다.
저로 오세요.
네.
이거 맞아요.
아, 제가 빨간 팀인데?
아, 알고 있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아, 저한테 주세요. 네?
그쪽의 시작이에요?
네.
아니, 하지 마세요. 아직 뺏지 마세요.
아니, 이거 그냥.
아, 나 나갈래, 그러면.
네.
아니, 좀 가만히 있어, 뭐야. 한 개씩, 한 세트씩.
아저씨 가져가고 있잖아요. 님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요?
저 원래 욕심 많아요.
아, 제가 빨간 팀이죠?
아, 잠깐만요. 시작해야죠, 레이스님.
Red. Blue.
빨리 가는 사람이, 다음 주 스킨 정해주기.
네.
스킨 마스터에서.
네.
준비, 시작.
아, 다 불러, 오케이.
다 불러.
아! <gasps> 이거 보세요.
아, 나 큰일 났다.
폭발펑치. 아, 꽝.
아, 어?
다 불러.
아, 화음정 보시죠.
또 다 불러.
럭키블럭 쓰는 줄 알았네. 아, 나 이거 왜 다 캐버리지? 다 불러.
헐. 나 용어 생겨 포켓몬 기술.
어? 저 보면 큰일 날걸요, 님. 보세요. 아, 야간시야. 뭐야.
잠깐만, 뭐야.
지옥 갈 때 렉 걸림. 갑시다. 지옥 갈 때 렉 걸린대요.
네.
렉 안 걸리는데? 야, 이쪽이 네 팀이야.
그치. 헛!
아, 기무리.
아, 화염정 포션. 아, 자꾸, 2명.
아, 꽝.
2명.
어? 잠깐만.
미안해요. 제가 먼저 갈게요.
오, 신속. 오케이. 아니요! 아니!
레이스잖아요. 아, 렉 걸려.
신속. 어.
아, 뭐야. 아, 불러.
오케이, 화염정 복전.
아무것도 안 걸렸고.
아.
저 벌써 왔어요.
아니! 같이 가셔.
네, 제가 스킨 다음 주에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빨간 팀인, 아, 다 깼구나.
벌칙이에요.
헛.